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정해민 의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정말 궁금해하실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치즈 이야기입니다. 선생님, 치즈 먹어도 되나요? 진료실에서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 하나예요. 어떤 분은 치즈는 콜레스테롤 덩어리라며 아예 안 드시고요. 또 어떤 분은 유럽 사람들은 매일 먹잖아요 하시면서 걱정 없이 드세요. 대체 누구 말이 맞는 걸까요? 오늘 방송 들으시면 세 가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 첫째, 왜 같은 치즈인데 누구한테는 약이 되고 누구한테는 독이 되는지. 둘째, 육십 세 넘으면 꼭 먹어야 할 치즈와 절대 피해야 할 치즈. 셋째, 치즈 먹을 때 이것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두 배가 되는 음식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이걸 아셔야 해요. 치즈는 우유를 엄청 꾹꾹 눌러 담은 음식이에요. 우유 일 리터로 치즈를 만들면 겨우 백 그램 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십 배나 농축된 거죠. 좋은 것도 십 배, 나쁜 것도 십 배입니다. 칼슘이요? 엄청 많습니다. 단백질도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런데 문제는요, 기름기하고 소금도 십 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먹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프랑스 사람들은 매일 치즈 먹는데 왜 건강해요? 제가 외국 논문도 보고 실제 데이터도 분석해 봤는데요. 그 사람들이 먹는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프랑스나 이탈리아 어르신들은요, 아침마다 빵에 치즈 조금 발라 드세요. 점심 샐러드에도 치즈 살짝 넣고요. 하루에 한두 번 조금씩 규칙적으로 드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어르신들은요, 어떤 날은 안 먹다가 어떤 날은 라면에 듬뿍 넣어 드시잖아요. 간식으로, 술안주로 불규칙하게 드시는 거죠. 게다가 대부분 슬라이스 치즈 같은 가공 제품을 드세요. 이 차이가 결과를 완전히 다르게 만듭니다. 나이 들면 우리 몸에 큰 변화가 세 가지 생겨요. 첫째, 근육이 줄어듭니다. 삼십 대부터 십 년마다 근육이 조금씩 빠져요. 육십 대 되면 이십 대 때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줄어 있어요. 둘째, 뼈가 약해집니다. 특히 여자 어르신들은 폐경 후에 뼈가 급격히 약해지시죠. 넘어지면 바로 골절이에요. 셋째, 단백질 흡수가 잘 안 돼요. 똑같은 양을 먹어도 젊었을 때보다 삼십 퍼센트밖에 몸에 안 들어와요. 그래서 치즈가 중요한 겁니다. 단백질이 많고 칼슘도 많고 소화도 잘 되니까요. 근데요, 여기서 핵심. 어떤 치즈를 먹느냐입니다. 자, 이제 본론입니다. 육십 세 넘으신 분들이 꼭 드셔야 할 치즈 첫 번째, 리코타 치즈입니다.
리코타요? 생소하시죠? 마트 치즈 코너 가시면 하얀색 통에 담긴 치즈 있어요. 요거트처럼 부드러운 치즈예요. 이게 왜 좋으냐? 첫째, 근육 만드는 단백질이 아주 좋은 종류예요. 운동선수들이 먹는 프로틴 파우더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둘째, 짜지 않아요. 고혈압 있으신 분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셋째, 소화가 잘 돼요. 위장이 약하신 분들한테 정말 좋아요. 어떻게 먹으면 좋으냐고요? 아침에 귀리죽 끓이시잖아요? 거기에 리코타 치즈 두 숟가락 넣어보세요. 꿀 살짝 뿌리면 맛도 좋고요. 이렇게만 드셔도 아침에 단백질이 확 올라가요. 제 환자분 중에 김 여사님이 계셨어요. 육십팔 세셨는데 폐경 후에 뼈가 많이 약해지셨어요. 운동도 하시는데 자꾸 체중이 빠지고 힘이 없다고 하셨죠. 제가 딱 하나만 권해드렸어요. 아침마다 리코타 치즈 오십 그램 드세요. 귀리죽이나 과일이랑 같이요. 오십 그램이요? 작은 통 반 정도예요. 석 달 후에 다시 오셨는데요. 근육량이 이 킬로그램 늘었고 뼈 검사 수치도 좋아졌어요. 선생님, 계단 오를 때 이제 덜 힘들어요. 그 말씀 들을 때 정말 기뻤습니다. 두 번째 추천 치즈는 모짜렐라입니다. 피자 위에 쭉쭉 늘어나는 그 치즈요. 근데 주의하셔야 할 게 있어요. 피자용 모짜렐라 말고요. 생 모짜렐라를 사셔야 해요. 마트 가면 물에 담긴 하얀 공 같은 치즈 있잖아요. 그게 진짜 모짜렐라예요. 이게 왜 좋으냐? 첫째, 칼슘이 엄청 많아요. 뼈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둘째, 소금이 적어요. 혈압 걱정하시는 분들도 괜찮아요. 셋째, 혈관에 좋은 기름이 들어있어요. 씨엘에이라는 성분인데 혈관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어떻게 먹으면 좋으냐? 토마토랑 같이 드세요. 토마토 썰고 모짜렐라 썰고 올리브유 살짝 뿌리고. 이게 이탈리아 사람들이 매일 먹는 샐러드예요. 토마토 빨간 성분이 치즈 기름을 좋은 기름으로 바꿔줘요. 일주일에 세 번만 이렇게 드셔보세요. 나쁜 콜레스테롤이 확 떨어집니다. 세 번째는 좀 어려운 이름인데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줄여서 파마산 치즈라고도 해요. 엄청 딱딱한 치즈예요. 이탈리아 레스토랑 가면 파스타 위에 갈아주는 그 치즈요. 이게 진짜 보물입니다.
왜냐? 엄청 오래 숙성시킨 치즈거든요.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삼 년을 숙성해요. 그러면서 단백질이 잘게 잘게 쪼개져요. 그래서 소화가 거의 백 퍼센트 돼요. 칼슘도 우유에 십이 배나 들어있어요. 근데요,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소금이 좀 많아요. 그래서 조금만 드셔야 해요. 하루에 십 그램, 손가락 한 마디 정도만 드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샐러드 위에 살짝 갈아서 뿌리시거나요. 수프에 조금 넣으시면 돼요. 맛도 진하니까 조금만 넣어도 맛있어요. 자, 이제 피해야 할 치즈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슬라이스 치즈예요. 아침에 토스트에 얹어 드시는 그 노란 치즈요. 이게 왜 안 좋으냐? 포장지 뒷면 성분표 한번 보세요. 자연 치즈 오십일 퍼센트라고 써 있을 거예요. 나머지 사십구 퍼센트는 뭐냐고요? 합성 기름, 첨가물, 소금이에요. 특히 인산염이라는 게 문제예요. 이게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아이러니하죠? 칼슘 먹으려고 치즈 먹는데 흡수가 안 되는 거예요. 게다가 소금도 많아요. 한 장에 소금이 이백에서 삼백 그램 들어있어요. 두세 장만 먹어도 혈압이 올라가요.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칠십 대 남자 어르신 계셨는데요. 혈압약 먹는데도 혈압이 백오십 넘게 나오는 거예요. 식단 체크해보니까 매일 아침 슬라이스 치즈 두 장씩 드시더라고요. 그거 끊고 자연 치즈로 바꿨더니요. 이 주 만에 혈압이 백사십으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슬라이스 치즈는 가급적 드시지 마세요. 사시려면 자연 치즈 백 퍼센트라고 쓰인 것만 사세요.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치즈는 블루치즈예요. 안에 파란 곰팡이 있는 그 치즈요. 고르곤졸라라고도 하죠. 향 되게 독특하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괜찮은데요. 육십 대 넘으시면 이거 조심하셔야 해요. 왜냐? 나이 들면 위산이 줄어들거든요. 젊었을 때의 반밖에 안 나와요. 그런데 블루치즈는 단백질을 엄청 강하게 분해하는 효소가 있어요. 이게 위를 자극해요. 속이 쓰리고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하고 역류성 식도염 있으신 분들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위궤양 있으셨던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냥 순한 리코타나 모짜렐라 드세요. 세 번째는 체다 치즈, 아메리칸 치즈예요. 햄버거에 들어가는 그 노란 치즈요. 이게 문제가 뭐냐? 기름기가 너무 많아요. 그것도 혈관에 안 좋은 기름이요. 포화지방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많으면 혈관이 막히고 딱딱해져요. 특히 이런 분들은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콜레스테롤 높으신 분, 심장병 있으신 분, 당뇨 있으신 분, 이런 분들이 체다 치즈 자주 드시면요, 나쁜 콜레스테롤이 확 올라가요. 배에 기름도 쌓이고요. 그러니까 체다 치즈 대신에요, 지방 적은 치즈, 염소 치즈 같은 거 드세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합니다. 치즈는요, 절대 혼자 먹으면 안 돼요. 뭐랑 같이 먹느냐가 진짜 중요합니다. 첫 번째 최고의 궁합은 치즈와 토마토예요. 왜 좋으냐? 토마토에 빨간 성분 있잖아요. 리코펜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혈관을 깨끗하게 해줘요. 근데 이 리코펜이요, 기름이랑 같이 먹어야 흡수가 잘 돼요. 치즈 기름이 딱 좋은 거예요. 리코펜 흡수가 사 배나 올라가요. 동시에 리코펜이 치즈 기름을 좋은 기름으로 바꿔줘요. 그러니까 서로 도와주는 거죠. 어떻게 먹으면 좋으냐? 방울토마토 열 개 정도 반 자르세요. 생 모짜렐라 오십 지 정도 같이 자르고요. 올리브유 한 숟가락 뿌리고 소금 후추 살짝. 바질 있으면 더 좋고요. 이게 이탈리아 할머니들이 매일 먹는 샐러드예요. 일주일에 세 번만 드셔보세요. 혈관이 정말 좋아집니다. 두 번째 좋은 조합은 치즈와 브로콜리예요. 브로콜리에 비타민 K라는 게 많아요. 이게 칼슘을 뼈로 보내주는 역할을 해요. 치즈에서 칼슘 먹고 브로콜리가 그걸 뼈로 보내는 거죠. 브로콜리 데쳐서 올리브유에 마늘하고 살짝 볶으세요. 불 끄고 리코타 치즈 섞으면 끝이에요. 완전 간단하죠? 세 번째는 치즈와 사과예요. 사과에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있어요. 이게 장에서 소금을 붙잡아서 밖으로 내보내요. 치즈 먹고 소금 걱정되시잖아요? 사과가 그걸 해결해줘요. 간식으로 사과 반 개하고 치즈 이십 지 같이 드세요. 특히 저녁에 치즈 좀 많이 드셨다 싶으면요. 네 번째는 치즈와 귀리예요. 요즘 귀리죽 많이 드시잖아요? 귀리에 베타글루칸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줘요. 삼십 퍼센트나 차단해요. 그러니까 치즈 먹고 콜레스테롤 걱정되시면요, 귀리죽에 치즈 넣어 드세요. 아침 식사로 정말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치즈 먹고 녹차 드시는 거예요. 녹차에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게 기름 흡수를 줄여줘요. 일본 연구 결과를 보니까요, 치즈 먹고 녹차 마신 사람들이 체중이 덜 늘더래요. 그러니까 치즈 드시고 삼십 분 후에요, 따뜻한 녹차 한 잔 드세요. 커피보다 녹차가 훨씬 좋아요. 반대로 절대 피해야 할 조합도 있어요. 첫째, 치즈에 라면.
이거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라면 자체가 소금 폭탄이잖아요. 거기 치즈까지 넣으면 소금이 어마어마해져요. 한 끼에 소금 삼천 밀리그램 넘어가요. 혈압 확 올라가고 다음날 얼굴 붓고 신장 나빠져요. 둘째, 치즈에 햄이나 베이컨. 둘 다 기름기 많고 가공식품이잖아요. 이거 같이 먹으면 대장암 위험이 올라가요. 셋째, 치즈에 술, 특히 소주. 술이 치즈 기름을 간으로 보내버려요. 지방간 위험 엄청 올라갑니다. 이 세 가지는 절대 피하세요. 자, 여기까지 긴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이거예요. 치즈는 나쁜 음식이 아니에요. 잘못된 선택과 잘못된 조합이 문제예요. 좋은 치즈를 적당량 올바른 조합으로 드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좋은 치즈는 리코타, 모짜렐라, 파르미지아노. 피할 치즈는 슬라이스, 블루치즈, 체다 치즈. 같이 먹으면 좋은 건 토마토, 브로콜리, 사과, 귀리, 녹차. 피해야 할 조합은 라면, 햄, 술. 이것만 기억하세요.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슬라이스 치즈 대신 리코타 치즈 한 숟가락을 귀리죽에 넣어 보세요. 점심 샐러드에 생 모짜렐라를 토마토와 함께 넣어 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요. 삼 개월 후, 육 개월 후 여러분의 건강 나이를 되돌릴 겁니다. 저는 정해민 의사였습니다. 청취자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